감성 넘치는 디자인과 RGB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gaming 키보드를 사용하실 겁니다. gaming 키보드는 화려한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 대신 늘 아쉬웠던 부분은 이제 바로 타건감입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녀석은 화려한 RGB 퍼포먼스와 정숙한 타건감을 전부 다 만족시켜줄 레이저 커스텀 키보드 블랙위도우 V4 75%입니다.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스튜디오 인테리어를 새로 했는데 이제 뭔가 레이저 스튜디오가 되어버린 느낌이죠. 이 정도는 이제 해줘야 진정한 레이저 충신, 레이저 감성의 스튜디오를 이제 만든 김에 이제 레이저 제품 하나를 이제 리뷰하고 싶더라고요. 저는 이제 광축보다 기계식 스위치를 좋아하는데 제가 tenkeyless 제품밖에 사용을 안 하니 기계식 스위치가 들어간 이제 블랙위도우 tenkeyless는 출시한 지 좀 됐고 stabilizer의 통울림이 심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헌츠맨 V2 tenkeyless를 사용하고 있는데 기계식 스위치에 핫스왑이 가능한 커스텀 키보드 블랙위도우 V4 75%가 출시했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들고 왔습니다. 그럼 어떤 녀석인지 알아보러 가시죠.
그럼 어떤 녀석인지 알아보러 가시죠.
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Ain't who you talking to, just know I ain't no regular fool. Could be anything.
제품의 구성품은 키보드, palm rest, USB-C 타입 케이블, 키캡 리무버, 제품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레이저 키보드의 키캡 리무버가 아마 이제 커스텀 키보드라 축규 안에 이제 키캡을 교체할 때 사용하라고 준 것 같네요. 레이저 블랙위도우 V4 75%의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이며 스위치는 오렌지 쪽 단일로 출시하였습니다. 제품의 가격은 28만 9천원이며 레이저 코리아 공식 스토어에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키보드의 디자인은 역대급으로 잘 빠진 것 같습니다. 현재 레이저 키보드 중에 제일 완벽한 디자인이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레이저 하면 이제 RGB 감성이죠. 양쪽 사이드에도 RGB LED가 탑재되어 있는데 바닥에 이제 은은하게 반사돼서 정말 이쁩니다. 상판은 이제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우측 상단에는 이제 볼륨 조절할 수 있는 스크롤과 두 개의 이제 멀티미디어 키가 있습니다. 레이저답게 이제 미디어 키에도 LED가 들어오네요. 볼륨 조절 스크롤 휠은 분리된 구분감이 확실하고 확실히 키보드 폭이 좁아서 타자를 치거나 이제 마우스를 사용하다가도 손 동선이 짧으니 스크롤 사용하기가 편리하더라고요. 하단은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 4개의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높이 조절은 총 3단계 조절이 가능하고 높이 조절 다리에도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가 이제 부착되어 있어요. palm rest는 인조가죽 소재이며 카본 패턴이 들어가 있어 겜성을 더해줍니다. 이때까지 레이저 palm rest 중 디자인이 제일 고급스럽고 소재 퀄리티가 좋은 것 같네요. 쿠션감이 정말 빵빵합니다. 근데 좀 과하게 빵빵해요. 그래서 타건할 때 쿠션 높이가 높아서 조금 어색한 감은 있습니다. 그래도 타건할 때 손목에 닿는 palm rest의 쿠션 느낌은 정말 좋습니다. 거기에다 magnetic 방식이라 키보드에 가져가면 달라붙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했습니다. 풀배열 키보드 이제 블랙위도우 V4 프로는 이제 palm rest에 RGB LED가 있는데 V4 75%는 빠져서 좀 아쉽더라고요. 키보드 상단 중앙에는 USB-C 타입 전원 포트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항공 케이블 사용하는데 헌츠맨 V2는 좌측에 전원 포트가 있어서 항공 케이블 사용도 이뻤는데 블랙위도우 V4 75%는 이제 폭이 워낙 좁다 보니 케이블 길이가 키보드보다 길어서 좀 그렇더라고요. 커스텀 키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항공 케이블 사용할 건데 전원 버튼을 중앙이 아닌 좌측이나 우측으로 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국내에서 75% 배열 gaming 키보드는 생소하실 건데 이름 그대로 104키 full 배열 키보드에서 75%의 배열만 있는 키보드입니다. tenkeyless에서 87키라면 6키를 더 줄인 81키 배열입니다. 이것보다 더 작은 미니 배열도 있긴 한데 그러면 F1번 쪽 배열이 없어서 저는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75% 배열까지가 딱 마지노선인 것 같습니다. tenkeyless 배열보다 폭이 훨씬 더 줄어들었지만 방향키와 이제 delete 키를 포함한 4개의 키가 있기 때문에 tenkeyless만 사용하던 저도 75 배열 사용하던 딱히 불편한 점은 없었습니다. delete 키가 이제 백스페이스 옆에 붙어서 헷갈릴 줄 알았는데 백스페이스 키가 그대로라서 저는 별로 헷갈리지 않았고요. 오히려 이제 우측 시프트 키가 줄어들어서 누를 때 이제 방향키가 좀 헷갈리더라고요. 제가 tenkeyless 배열 사용하는 이유는 이제 마우스를 사용하다가 타자를 칠 경우가 많은데 full 배열보다 이제 폭이 훨씬 좁으니 이제 어깨를 넓게 벌리지 않아도 되고 손 동선이 엄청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full 배열은 이제 마우스를 사용하다가 타자를 치려고 하면 거의 이제 몸이 돌아가는 정도로 움직여야 해요. tenkeyless 배열은 몸은 그대로고 손만 움직이면 되는 정도입니다. 75%는 tenkeyless 배열보다 폭이 더 좁으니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작업을 할 때도 편하지만 게임을 할 때도 이제 거리가 짧아지면 컨트롤하기 편하기 때문에 gaming용으로 tenkeyless나 75 배열이 많이 사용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function 키를 누르면 사용할 수 있는 키에 LED가 점등됩니다. 키캡 하단에 보시면 사용할 수 있는 키가 각인되어 있어요. 키캡은 ABS 키캡이며 높이는 OEM profile입니다. 이중색출된 ABS 키캡에 LED 투과가 잘 되고 지워지지 않습니다. 아래 한글 각인은 이중색출이 아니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면 벗겨지겠죠. 흔히 여러분들이 아시는 gaming 키보드에 사용하는 ABS 키캡은 감촉이 좀 맨들맨들하면서 지문이 잘 묻어나는 키캡 생각하실 건데 블랙위도우 키캡은 감촉이 PBT처럼 거칠거칠합니다. 지문도 잘 묻어나지 않고 일반 ABS 키캡보다 내구성이 우수해요. 저도 처음에 만져보고 PBT 키캡인 줄 알았습니다. 아니 이럴 거면 그냥 PBT 키캡 넣어주지. 스위치는 새로 출시한 3세대 오렌지 축이 탑재되었습니다. 요즘 이제 새로 출시되는 기계식 스위치는 저렇게 네모 형태 박스 형태로 출시가 되는데 장점은 스위치를 누를 때 양측면을 잡아주기 때문에 흔들림 없는 타건감을 선사합니다. LED 밝기는 레이저 제품답게 밝으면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레이저 optical 스위치처럼 LED 확산판이 있어요. optical 스위치보다 더 밝아 보이는 이유는 이제 optical 스위치는 LED 확산판에만 LED가 보이고 기계식 스위치는 커버가 투명해서 빛이 확산되는 효과가 있어서 RGB 퍼포먼스가 더 좋아 보입니다. 레이저 기계식 스위치는 이제 그린축, 오렌지축, yellow축 3개의 스위치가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그린축은 청축, 오렌지축은 갈축, yellow축은 적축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레이저 오렌지축을 제일 좋아하는데 블랙위도우 라이트 이후로 오렌지축으로 출시된 제품이 없어요. 보통 이제 그린축이나 yellow축으로 이제 블랙위도우 라인을 출시를 했는데 드디어 이제 오렌지축으로 출시를 했네요. 제가 이제 오렌지축을 선호하는 이유는 그린축은 이제 클릭형 타입이라 찰칵찰칵 소리가 너무 크고 yellow축은 linear 타입이라 부드럽지만 심심한 감이 있습니다. 오렌지축은 이제 그린축과 yellow축을 반반 섞어 non-click 방식이라 적당히 이제 누르는 맛이 있으면서 부드럽습니다. 타건감이 쫀득쫀득하고 상당히 중독성이 강한 스위치예요. 블랙위도우 V4 75%는 레이저 최초로 hot swap이 가능한 custom 키보드입니다. 3핀과 5핀 스위치가 호환되고 8000Hz polling rate를 지원한 hot swap 소켓 PCB 기판을 사용했습니다. 제공해주는 키캡 리무버로 손쉽게 스위치 교체가 가능하고 레이저 스위치 말고도 3핀이나 5핀 원하는 모든 축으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기판 LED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투명한 RGB 스위치를 사용하면 RGB 감성 또한 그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원래 레이저 키보드는 다른 축과 호환이 안 돼서 제가 예전에 블랙위도우 tenkeyless 99축을 이식할 때 레이저 스위치를 분해해서 그냥 스프링만 교환을 했거든요. 저는 지금까지 RGB 감성과 매크로 기능 때문에 메인 키보드를 쭉 gaming 키보드를 사용했습니다. 통울림은 이제 아쉬운 타건감 때문에 보통 메인으로 사용하는 키보드는 공방 윤활을 맡겼어요. 레이저 키보드는 구조상 특히 윤활이 어렵기 때문에 공방비만 30만원 정도. 하지만 블랙위도우 V4 75%는 가스켓 구조 및 흡음재까지 완벽하게 튜닝된 하우징이고 hot swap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사용할 축 정도만 직접 윤활하시거나 공방에 맡기면 되기 때문에 28만 9천원 가격이 비싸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체리시 stabilizer이고 스위치는 역방향으로 체결되어 있습니다. gaming 키보드는 LED 위치 때문에 대부분 역방향으로 스위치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높이의 체리 profile keycap은 간섭이 있을 수 있어요. PBT keycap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레이저에서 판매하는 이런 PBT keycap을 사용해도 되지만 우측 하단 배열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 생각하시고 구매하셔야 해요. 그리고 레이저가 미쳤는지 stabilizer 크라이톡스로 공장 윤활 처리가 되어서 나온다고 합니다. 타건감이 미쳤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타건음 한번 들어보러 가시죠. 와, 타건감이 미쳤는데요. full 윤활에 흡음재 작업까지 한 custom 키보드와 거의 비슷한 타건감을 줍니다. 제가 리뷰했던 기성품 키보드 중에 최고의 타건감을 생각합니다. stabilizer 철심 소리, 통울림은 단 1도 없고요. 윤활에 이제 흡음재 작업까지 잘 되어 있는 custom 키보드를 사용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축의 종류에 상관없이 타건 시 특유의 딱딱한 타건 느낌이 있어요. 쉽게 이제 비유를 하면 full 알루미늄 키보드 사용할 때와 비슷한 느낌? PBT keycap을 사용하면 그 느낌을 더 강하게 느낄 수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레오폴드나 바밀로 이런 타건감을 중요시하는 브랜드가 아닌 gaming 기어 기성품 중에서 이런 타건 느낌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대단하네요. 제가 웬만하면 키보드 분해는 잘 안 하는데 이건 못 참지. 원래 이제 레이저 키보드는 분해하기 힘들도록 나사를 구멍을 꽁꽁 숨겨놓습니다. 보시면 이제 나사 구멍이 전혀 안 보이죠? 보통 이제 이런 미끄럼 패드를 제거해야 나사 구멍들이 보일 겁니다. 하지만 블랙위도우 V4 75%는 누가 봐도 나사 좀 풀어줍쇼 하고 나사 구멍이 다 보여요. 나사를 이제 풀어주면 쉽게 분해가 됩니다. 아마 이제 custom 키보드는 내부까지 custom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대신 분해를 하면 보증이 날아갑니다. 그러면 이제 AS가 불가능하니 굳이 분해하실 필요는 없어요. 분해를 하면 차단 케이스에 이제 폼 흡음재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기판에는 테이프 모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테이프 모드는 custom 키보드에 주로 사용을 하는데 보통 이제 통올림을 잡기 위해 흡음재를 따로 사용하지만 기판에 이렇게 테이프 모드를 부착하면 쉽고 간단하면서 가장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기판을 이제 분해하면 보강판 사이에 포론 소재 흡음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포론 소재는 이제 커스텀 키보드에서 이제 많이 사용을 해요. 보강판 또한 이제 커스텀 키보드에 주로 사용하는 이제 FR4 소재입니다. 예전에는 이제 황동이나 알루미늄 보강판을 많이 사용했지만 요즘은 FR4가 대세죠. 그리고 보강판에 보시면 양쪽으로 포론 소재의 가스켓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게이밍 키보드에서 가스켓 구조를 볼 줄은 몰랐네요. 가스켓 키보드가 어떤 건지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면 레이저의 거의 모든 키보드는 이제 B키 타입의 키보드입니다. 상판에 바로 축을 체결하기 때문에 상판이 이제 보강판 역할도 하는 거죠. 장점은 깔끔하면서 디자인이 이쁘고 청소하기 편리하며 축이 이제 노출되어 있어서 RGB 감성이 좋다는 점, 단점은 이제 구조상 통울림이 좀 심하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이제 이런 상판과 하판, 보강판이 따로 조립되는 클래식 타입의 키보드, 이런 이제 키보드가 전부 다 가스켓 키보드는 아니고요. 이렇게 이제 블랙위도우처럼 이제 보강판 사이에 가스켓이 추가되어야지 가스켓 키보드입니다. 키보드 보강판 이렇게 가스켓 마운트로 되어 있으면 어떤 효과가 있냐? 그냥 이제 보강판이 이제 붕 떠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스켓 키보드 이제 눌러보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제 가스켓 마운트 두께만큼 이제 떠 있으니까요. 기판과 보강판이 이제 하우징이 직접 닿지 않기 때문에 타건 시 발생하는 진동을 가스켓이 흡수해서 정갈한 타건 느낌과 통울림이 전혀 없는 거죠. 도대체 이제 레이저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커스텀 키보드 장인을 납치해서 만든. 저는 이제 이 키보드를 이제 메인으로 사용할 건데 어차피 분해한 김에 PPS 키캡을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PPS 키캡은 이제 단종돼서 못 구하는 키캡인데 특유의 이제 금속 재질 같은 소리가 납니다. 키캡 높이는 낮은데 키캡이 얇아서 그런가 간섭은 다행히 없더라고요. 그럼 타건음 한번 들어보시죠. 와, 너무 좋은데요? 자판 치는 맛이 있습니다. 확실히 ABS 키캡보다는 이제 딱딱한 타건 느낌을 줘요. 하지만 이제 키캡은 어디까지나 취향 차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키캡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전용 소프트웨어인 레이저 시냅스에서 키보드 키 설정 및 매크로 설정을 사용자 마음대로 커스텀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윈도우 키, function 키, 멀티미디어 키는 이제 remapping 할 수가 없습니다. 조명 설정에서는 조명 on off 및 밝기를 설정할 수 있고, 신속 효과에서는 다양한 RGB 효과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고급 효과에서는 이제 크로마 스튜디오에서 사용자가 다양한 RGB 효과를 커스터마이징해서 다른 기기들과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레이저만의 장점이죠. 게임 모드를 활성화 시 게임에 불필요한 키를 비활성화해서 게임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게이밍 키보드답게 폴링 레이트가 무려 8000Hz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폴링 레이트는 이제 컴퓨터가 키보드를 눌렀을 때 확인하는 빈도를 말하는데 보통 이제 키보드는 1000Hz가 대부분입니다. 8000Hz가 지원한 제품은 저도 처음 보는데 대단하네요.
타건감이 너무 좋아서 잠시 까먹었는데 gaming 키보드였죠. 오늘 레이저 블랙위도우 V4 75% gaming 키보드를 리뷰해봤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제품은 기성품 gaming 키보드 중에 제일 완벽에 가까운 키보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디자인, 타건감, RGB 감성, 1000Hz의 gaming 퍼포먼스, 거기에다 custom까지 사용자가 원하는 모든 걸 충족하는 완벽한 build quality를 가진 녀석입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그래도 가격대가 있는데 ABS 키캡이라는 점, 사실상 단점이 없는 키보드입니다. 최고의 타건감과 RGB 감성, custom까지 가능한 gaming 키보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레이저 블랙위도우 V4 75%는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이번 구독자 이벤트는 레이저 PBT 키캡을 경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이벤트 참여 방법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